머리가 희끗해진 온달 장군이 왕 앞에 나아가 비장하게 맹세합니다. 폐하, 신라가 우리의 땅을 빼앗아 군현으로 삼았습니다. 제가 가서 죽령 서쪽의 땅을 되찾지 못한다면 살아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고구려의 아들들아, 물러서지 마라. 저 땅이 우리 땅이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신라군 진영에서 날아온 화살 하나가 온달 장군의 몸을 꿰뚫고 말았습니다. 천하장사 온달은 그 자리에서 피를 토하며 쓰러졌고 그리운 아내 평강의 얼굴을 떠올리며 숨을 거두고 맙니다. 장군의 시신을 넣은 관을 운구하려는데 관이 땅에 딱 붙어 꼼짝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서였을까요? 아니면 혼자 남겨질 평강공주가 걱정되어서였을까요? 죽은 온달의 한이 관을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 여보, 죽고 사는 것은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제발 이제 마음 놓고 갑시다. 그곳 성곽길을 걷다 보면 나라를 지키려 했던 온달 장군의 기개와 그를 떠나보내며 오열했던 평강공주의 슬픔이 바람 소리에 실려오는 것만 같습니다. 바보라 놀림받던 사내를 시대의 영웅으로 만든 평강공주, 그리고 자신을 믿어준 여인을 위해 목숨을 바친 온달 장군. 조건과 겉모습만 따지는 요즘 세상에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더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